어떤 여성이 안전모를 쓰고 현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높이 설치된 비계 위에서 무언가 작업을 시작합니다. 공사장 작업인부일까요? 심지어 벽에 드릴링까지 합니다. 벽에 던지는 건 시멘트일까요? 석고일까요? 커다란 흙손으로 벽에 바르고 밀고 도대체 무엇을 하는 것일까요? 부조라는 미술을 들어보셨나요? 평평한 바탕에 입체적인 형태를 덧붙여 표현하는 조각 기법입니다. 잘 밀어진 퍼티 위에 세밀한 줄을 긋고 헤라로 하나하나 자국을 내니 무언가의 모양이 보이시나요? 어딘가의 성을 원근감 있게 퍼티 작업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점점 뚜렷한 모양을 만들어가더니 색을 칠하고 나타난 것은 만리장성입니다. 조그만한 벽에서부터 넓은 벽까지 중국 만리장성의 사계절을 퍼티 작업과 색칠로 화려하게 만들어내는 부조벽화입니다. 이건 기술이 아니고 예술이라고 불러야겠죠. 어떤 여성이 안전모를 쓰고 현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높이 설치된 비계 위에서 무언가 작업을 시작합니다. 공사장 작업인부일까요? 심지어 벽에 드릴링까지 합니다. 벽에 던지는 건 시멘트일까요? 석고일까요? 커다란 흙손으로 벽에 바르고 밀고 도대체 무엇을 하는 것일까요? 부조라는 미술을 들어보셨나요? 평평한 바탕에 입체적인 형태를 덧붙여 표현하는 조각 기법입니다. 잘 밀어진 퍼티 위에 세밀한 줄을 긋고 헤라로 하나하나